저는 현재 AI융합학과 소속 교원으로 한국문화기술연구소 소장 및 융합기술원장으로 재직 중입니다. 전공 분야는 지능 로봇 분야로 특히 햅틱 기반 재활 로봇 및 나노 내비게이션 연구 등의 지능형 의료 로봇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지스트는 우수한 교수님 및 연구시설, 학생들이 연구에 몰입하기 위한 최적의 연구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AI융합학과는 최근 사회적으로 관심을 가지는 AI 기반 로봇, 문화기술, 헬스케어 등의 융합 연구를 수행하는 국내 최고 수준의 교수님들이 포진하고 있어 지스트 및 지자체에서 적극적으로 시설 및 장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국내 최고 수준의 AI 융합 기술을 교육 및 연구할 수 있는 학과라고 확신합니다. 저는 현재 과기부, 국방부, 보건복지부, 문체부 등 다양한 정부 부처에서 과제를 수행 중에 있습니다. 과기부 중견 연구 과제에서는 의료 기초 연구 분야인 나노로봇 수암 내비게이션 연구를 나노 분야 세계적인 대가인 메틴 시티 교수님이랑 공동 연구하고 있고, 문체부에서는 모바일 로봇 및 햅틱을 이용한 시각장애인 전시 관람 서비스 기술을 개발 중이고, 복지부에서는 모바일 manipulator를 이용한 뇌졸중 장애인 재활 로봇 실용화 연구를 수행 중입니다. 또한 최근에는 다양한 뇌 치료 및 뇌 인터페이스 분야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본 연구실에서는 국내 최초로 자기입자 영상장치 MPI를 산자부 중대형 과제를 통해서 개발하여 현재 연구실에서 사용 중입니다. 이 장비는 선진국에서 구매할 경우 200만 불 이상의 고가로 국내에서 유일하게 직접 개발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산화철 나노입자의 농도 및 온도를 실시간 측정할 수 있어 인체 내 약물 전달 및 뇌자극, 암 온열 치료 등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국내 최초로 360도 전방향 트레드밀을 자체 개발하여 메타버스와 연동하여 물리적으로 직접 이동하면서 상호작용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 시스템을 자체 개발하였습니다. 올해 2월에 졸업한 박명진 박사는 ETH의 박사후 연구원으로 채용되었고, 2021년에 박사를 취득한 이호수 박사는 국립경상대학교 조교수로 근무 중입니다. 졸업생 대부분이 미국 메이오 클리닉 및 키스트 등 대부분 국내외 국공립연구소 및 대학병원 등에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본 연구실에서는 AI 기반 휴먼 증강 로봇 기술을 궁극적으로 개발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양방향 BCI가 연동된 사용자 의도 파악 및 의사 전달, 메타버스와 연동된 whole body haptics, 나노 로봇 기반 뇌질환 치료 기술, 휴머노이드 기반 재활 치료 기술 개발 등의 연구를 지속적으로 개발하고자 합니다. 본 연구실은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가 연동되어 실질적으로 사람에게 물리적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지능형 로봇 시스템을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소프트웨어 및 하드웨어를 잘 융합할 수 있는 연구자가 필요합니다. AI 융합 연구를 성공적으로 진행하기 위해서는 타 분야의 연구를 이해하기 위한 open mind가 필요하고 각 전공 분야에 대한 전문 지식이 필요합니다. 또한 융합에 대한 필요성을 찾아내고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창의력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지스트 및 본 연구실에서 AI 융합 인재로 거듭나 한국 및 세계의 AI 융합 분야의 연구 지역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